주왕산
많이 놀러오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집에 가야 되는 겨.
움직이지 마세요. 조금도 안 아픕니다.
그렇지 않으면 말이 잘 안 나오죠.
말 잘 하다가도 카메라 딱 갖다 대니까 그만 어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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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이렇게. 최고 대장님이 누굽니까?
제가 대장이에요.
Yes. 마이크 대놓고 잘못하면 머리 깎아 싶어. 나는 대장님한테는 많이 달라듭니다.
또 비빔밥 너무 많이 드시면 백숙 들어갈 자리가 없으시니까.
부터 드실래요?
응?
비빔밥부터 드실래요?
아무 때나 먹으면 안 되나?
많이 잡술어. 한창 잡술 때 아니죠.
<laughs> 놀리면.
저는 뭐 매일 아침에 용연폭포까지 매일 하루에 2시간 갔다 옵니다. 아주 좋아요. 용연폭포, 용추폭포하고 절구폭포하고 세 개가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
마을경로당 회장 황상구입니다. <clears throat>
왜 나한테 묻는 거지?
취미를 하시면 뭐 낚시 잘한다.
아, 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산도 많이 다니고.
주왕산면 분내 회장입니다. 최성문입니다. 산도 상당히 좋아합니다. 낚시도 좋아하는 편.
저는 주왕산의 윤상대라. 특이하게 뭐 이렇게 뭐 취미 활동하는 거는 별로 없고, 주왕산 계곡에 뭐 운동하고 사과 농사를 짓다 보니까 청송 사과에 대해서 좀 명품 사과를 만드는데 그에 대한 좀 신경을 많이 쓰고.
저는 주왕산에 이사 온 지가 30년 됐습니다. 옛날부터 이제 취미가 나무 조각하는 걸, 목공예, 인터넷 판매 업소를 차렸습니다. 허윤공방, 허윤균대.
당말 그 경로당에 총무를 맡고 있는 사무국장 이문입니다. 운동을 아침으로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6시쯤 되면 산폭포까지 올라갔다 오고, 뭐 낮으로 주로 송이산을 관리를 좀 하고 송이 채취도 좀 하고 굉장히 운동으로서 지내고 있습니다.
6.25 전쟁 터지거나 이럴 때 근처에도 사과 농사를 여기가 많이 했습니다. 그때는.
그때는 사과를 안 됐죠. 여기 상일인데 상일에 제가 사과나무 처음 심었습니다. 1호. 그 88년도부터 제가 사과나무를 심었어요. 여기가 제가 제일 처음 심었어요. 사과. 그런데 갱신을 하고 객토해가지고 그 작업을 하다가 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뭐 나무도 이제 과도 또 이제 좀 출시한 거가 그 당선 왔을 때는 아, 주왕산이 아름답구나 하는 걸 느끼고.
예, 저 어릴 때 가면 참 지금 변화가 많죠. 그 당시에는 군공원, 도립공원으로 있다가 이제 지금 주왕산이 뭐 참 뭐 전국적으로 뭐 제2건강산이라고 자랑하고 있어요.
어렸을 때 저 산을 보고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.
우리는 여기에서 있을 때는 그 산이 뭐 이 산에 대한 이렇게 명산이다, 뭐 참 아름답다 이런 걸 못 느끼고 살았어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보물을 그 보물의 가치를 못 느꼈듯이.
이 주왕산이 백악기 때 동해안 쪽에서 화산이 터져서 화산재가 내려앉아서 바위가 형성됐다고 이렇게 역사적으로 배웠습니다. 회류 응회암이라 그래가지고 재가 흘러내리다가 응고된 바위다. 그래서 저런 바위가 기암 바위가 생기고 시루봉도 생기고 급수대도 생기고, 그 급수대라는 이야기는 전설상에 옛날에 경주의 어떤 왕족의 아들이 거기 와서 피신을 와서 궁궐을 지었답니다. 밑에 개울로 물을 퍼먹었다고 급수대라고 <laughs> 이름을 붙이고, 주왕산에 또 이 그 국립공원이 된 거는 아주 희귀한 식물이 많습니다. 아주 보호종이 둥근 꽁의 비름이라고 보호종입니다. 또 동물은 솔부엉이가 여기에 삽니다. 그래서 그게 깃대종이고 하나하나가 희귀한 것들이 많습니다. 지금 온 지가 30년 됐는데, 그래 이제 이런 거를 제가 알게 된 동기가 청송군에서 그 자연문화 해설사 교육이 있더라고. 교육을 10주간 받았습니다.
그래서 굉장히 전문적으로 설명해 주시네요.
<laughs> 네. 관광 오시는 손님한테 집에 가시면 아주 그런 게 아름다운 추억이 안 되겠나 싶어서.
어렸을 때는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뭐 이렇게 이래 참 아름답고 좋은 줄을 몰랐죠. 이 주왕산이 최고의 다 이제 큰 땅덩어리인 줄 알고 살다가 한 40년을 뭐 객지 생활을 하고 전국 어디 뭐 유명한 데는 다 가봤습니다만 저도 뭐 60이 넘어가 이래 들어오니까 참 여기 같이 아름답고 좋은 곳이 없어요. 공기 맑고 소나무 많고 특히 산에 또 송이버섯이 많이 납니다. 가을 때면 여기가 참 진짜로 최고 좋은 곳이구나 싶은 게 늘 느꼈습니다. 그래 와가 운동하고 송이산 관리하고 이렇게 사니까 요즘 지상낙원에 사는 그런 기분입니다. 예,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
주왕산!
많이 오세요.
많이 놀러 오세요.